자, 여러분, 오늘은 드디어 20개에 도전하는 날입니다. 제가 한 5일 동안 열심히 턱걸이 땡겼는데 15개에서 20개 가능할지 오늘 도전해 보겠습니다. 따라와 주세요. 거기까지. 도전, 도전. 20개. 시계 좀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. 한다. 네, 하겠습니다. 16개 맞나요? 반응이 영 안 좋네요. 하여튼간 16개 한 개는 거의 억지로 했기 때문에 15개네요. 야, 여러분 민망합니다. 아무튼 도전 실패가 되겠습니다. 왜 웃으세요? 죄송합니다 여러분, 실패했습니다. 다음에는 머슬업 컨텐츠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시청해주신 680명 구독자 여러분 <coughs> 감사했습니다. 여기까지.